안녕하세요. 강남스타일 다산다입니다. 오늘은 이 야생 감국화, 감국이라는 국화꽃을 따러 왔어요. 이게 편두통에도 아주 좋고 불면증에 좋고 그래서 따러 왔거든요. 이따가 이거 다 따고 또 설명해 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어, 향기가 끝내준다. 국화가 예쁘긴 되게 예쁘고 막 큰 건 탐스러운 것도 많은데 그런 건 향기가 없어. 어, 향기 진짜 좋다. 그 옛날에 어렸을 때 맡아본 그 국화 냄새 같아. 어, 향기. 이거 집에 갖다 심어도 되지 않아요? 집에는 안 자라요?
죽어요, 집에는 물가 옆에
아, 그래요? 이, 물가 옆에요? 어. 네, 이따가 설명을 자세히 해드릴 테니까 이따 또 봬요. 네. 꽃만 따야 되는 거야?
어, 상관없어. 밑에 좀 더 따도.
예. 먹고 차 끓여 먹고 또 어떻게 먹어야 돼요?
베개 만들면 좋아.
아, 베개요? 불면증에 좋은 거예요?
네, 어지럼증도 예방.
아, 어지럼증.
머리 편두통 많이 있는 사람은.
아, 편두통도 좋고. 지금 이것 따러 지금 계속 돌아다니려고요. 오늘은 숙제가 이거예요. 그죠? 어, 단풍이 끝내주네. 지금 빨리 단풍 구경 오셔야 되겠네. 너무 예뻐요. 어우, 냄새가 이것도 죽여준다. 네, 아까 제가 이거 따러 갔다 왔죠? 이만큼 땄어요. 네. 어? 오, 지금 가게가 다 이 향기로 막 향기가 끝내주네. 와. 이거 어떻게 차 끓여 먹어요? 차 끓여 먹는 방법 알려주세요. 얼마나 넣고요? 예.
물 이 리터에 한 두 개 정도, 두세 개 넣어서.
이렇게 조금 이거 이거? 이렇게?
예,
이렇게 두세 개?
예.
이 리터요?
그것도 많아요.
이것도 많아요?
예,
그렇게 진해요, 이게?
예.
어. 그러면 잠도 잘 오고 그러는 거예요?
머리 아픈데 불면증.
아, 제 편두통에 좋고 불면증에 좋대요. 이렇게.
베개, 베개 만들어서 쓰면 더 좋아요.
어, 베개요? 어. 그러니까 얘를 그럼 베개 만들 때는 잘 말려야 되겠죠? 그늘에?
예, 그늘에서, 그늘에서 말려가지고.
그늘에 말려서.
예,
어. 어우, 냄새 좋다. 차, 차도 말려서 끓, 끓여 먹는 거예요?
예, 예, 말려서.
아, 그래요? 음.
반 그늘에 말려서,
감국.
어, 반 그늘에 말려서 베개도 만들고, 어, 차도 끓여 먹으면 편두통에 아주 좋고, 어, 불면증에 좋고 그런 거예요?
감국.
어, 감국. 예, 감. 왜 감국이에요?
달감자 단맛이 난다고 그래서 감.
아, 달감자. 어, 달감자구나. 나 위에 감같이도 생기, 생기지 않았는데 <laughs> 얘를 왜 감국이라고 하는가 그런데 이 얘하고 곁들여 먹, 먹을 건 없어요? 뭐 얘 물 끓일 때.
대추나 뭐 하수 이런 거 넣어서 먹어도 좋아요.
어, 그래요?
예.
대추나 하수 조금씩 벌나무나 한 가지씩만 넣으면 되겠죠?
예. 예. 벌나무 넣어도 되고.
이거 하나하고 뭐 벌나무라든지 뭐 하소라든지 조금씩, 아, 이만큼씩만. 어, 엄청 진한갑다. 이 리터.
녹차, 녹차처럼 드셔도 되고.
아, 녹차처럼 우려 드시면 돼요?
예, 넣었다가, 예, 넣었다가 빼서.
아, 먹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네요.
예,
음, 네. 지금까지 이 감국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머리 아프시거나, 어, 편두통이 심한 분들은 한번, 음, 활용해 보세요. 어, 불면증에도 아주 좋다니까. 불면증이 심한, 심한 분들이 많더라고요, 생각보다. 그죠?
예.
네, 지금까지 강남스타일 다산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